침체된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칠월 십일일까지 진행되고 있는 동행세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동행세일에는 온오프라인 대형 유통사는 물론 소상공인과 전통시장까지 모두 동참하고 있는데요. 동행세일 기간 동안 소비자들은 다양한 제품들을 알뜰하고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게 돼서 얼어붙은 내수 경기를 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정훈 기잡니다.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내수 소비를 살리기 위해 마련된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동행세일이 지난 이십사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칠월 십일일까지 십팔 일 동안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온 오프라인 대형 유통사가 대부분 참여하는 대규모 할인 행사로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중기부는 올해 동행세일을 통해 지역 경제가 활력을, 활력을 되찾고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판로가 활짝 열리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든든한 동반자, 동반자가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동행세일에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전통시장은 물론 주요 이커머스와 백화점, 대형 종합쇼핑몰, 마트, 편의점 등이 모두 참여합니다. 주요 온라인 쇼핑몰 여섯 곳과 티비 홈쇼핑 일곱 곳도 동행세일에 참여해 소비자 공략에 나섰고 G마켓과 십일 번가, 가치삽시다 소상공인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가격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특가 기획전을 열었습니다. 올해 동행세일의 가장 큰 특징은 변화하는 유통 환경에 발맞춰 비대면 온라인 중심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전통시장도 비대면 소비 추세에 맞춰 브이알 전통시장관을 열었고 전국 지자체 온라인 쇼핑몰 특별 할인전과 라이브 커머스도 진행합니다.
저희 전통시장도 그 가상현실 전통시장관 뭐 등에서 이렇게 온라인에서 다양한 그 저 행사가 진행이 되고요. 온라인 원스톱, 원스톱 쇼핑이 전통시장에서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의 사업을 저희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원미 종합시장에서는 코로나 대비로 해서 그 큐알코드를 촬영을 해서 경품에 응모할 수 있는 행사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좀 달라진 것은 온라인 행사들을 많이 한다는 거고요. 전국의 시장들이 특성화하는 시장들, 뭐 다른 시장들이 입점을 해서 지금 위메프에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이 지금 구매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전통시장 상인들도 온라인 판매에 관심을 보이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거의 뭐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온라인 쇼핑으로 다 구매를 하니까 좀 뭐 이번 기회에 우리도 젊은 고객들을 좀 이제 소비 그 스탠드에 좀 맞춰가지고 이렇게 좀 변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 같은 행사에 얼어붙은 소비 심리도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이럴 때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 더 깎아주고 한다니까.
시장에서 경품 행사도 한다니까 좀 그것도 좋은 것 같고 인터넷으로도 다른 시장 상품을 살 수 있으니 그것도 좋고요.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진행되는 대한민국 동행세일. 동행세일은 내수시장을 살리고 경제 선순환을 이끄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